네, 안녕하세요.
2010년,
2007년,
2016년,
2015년,
2010년,
1997년,
1996년,
2019년, 2014년에
2002년,
처음 만난
처음 만난
처음 만난
장우진입니다.
조수향입니다. 윤단비라고 합니다.
이민지입니다.
성호준입니다.
최지웅입니다.
이동훈입니다.
김대환입니다.
최형준이라고 합니다.
남연우입니다.
김의석입니다.
김보라입니다.
시작할까요?
하나,
둘, 셋.
제가 살면서 못 봤던 에너지를 봤어요. 정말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있고 어딜 가나.
오직 영화제만 영화를 볼 때 갖는 어떤 연대감이라는 게
사람을 우쭐하게 <laughs> 만들더라고요. <laughs> 되게 그냥 기분이 좋게.
Well, in 2017, that October was very life-changing for me because I met the love of my life.
어떻게 내 영화가 선보이게 될까? 또 어떤 평가를 받을까? 아, 도대체 이게 뭐라고. <laughs>
이름만 들어도 설렜고 뭐 극장 앞에만 지나가도 떨리고 더 꿈꾸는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꿈의 제인 때가 아무래도 너무 너무 떨려가지고 저는 그 레드카펫 그 폐막식 그때 가는 순간부터 이미
비프 빌리지 이런 데 갈 때 언젠가 내 영화도 저기 걸렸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되게 컸었어요.
대학교 때 이제 단편 영화를 만들었지만 선정이 되지 않았을 때
감사하지만 아쉽게도 저희와 함께할 수 없겠습니다라는 그 이메일들.
그 묘미인 것 같아요. 약간 막 숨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. 20분밖에 안 남아서 달려가고. <laughs>
얘 내가 키운 애야 하고 자랑할 수 있을 만한 자식 같은.
그럼 저는 수양딸? <laughs>
잊기 어려울 것 같아요. 첫 영화의 첫 시작을 같이 했던 영화제고
감사한 생각이 되게 커요. 부산국제영화제에 꼭 보답하고 싶습니다.
제가 느꼈던 그 설렘처럼 많은 분들에게 계속 설렘을 줄 수 있는
영화제가 주는 의미가 특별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지치지 않고 이 영화제가 굳건하게 잘 버텨주면 좋겠다.
제가 너무 헛소리만 한 건 아니죠?
처음부터 다시 한번 쭉 다 할까요? <laughs>
화이팅!